2025년 6월 13일 미대사관 앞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전 책동 내란무리 구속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내란배후 전쟁 책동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반민중 파쇼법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6월 민주항쟁 38주년입니다. 1980년 전두환 군사파쇼 정권의 폭압과 유혈 탄압을 휘두르며 우리 민중들을 탄압했습니다. 그 당시 전두환의 4.14 호헌 조치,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이한열 최루탄 피격 사건, 파쇼 통치와 열사들의 죽음은 민중들의 분노를 폭발하게 했습니다. 민중들은 거리로 나와 항쟁에 나섰고 5월 광주 민주항쟁에 이어 6월 민주항쟁으로 전두환 군사독재 정권을 몰아냈습니다. 6월 민주항쟁은 정의로운 우리 민중들의 승리이며 자랑찬 역사입니다. 그 역사가 있기에 6월 항쟁 이후 7월 9월 노동자 대투쟁과 조국 통일운동이 전개됐고 우리 민중이 더욱 각성하고 단결했습니다. 오로지 민주항쟁만이 이 사회를 진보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방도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6월 민주항쟁 38년이 지난 지금 개혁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역사적인 6월 민주항쟁에 이어 12월 항쟁의 승리자 우리 민중의 힘으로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했습니다. 탄핵 이후 개혁 정부가 더 정권이 들어섰고 3대 특검법인 내란, 김건희, 채상병 특검법이 발의돼 신속하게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개혁 정권 아래에서 내란무리들이 점점 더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는 현 시점에서 내란 종식은 최우선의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모두가 반파쇼 반제항쟁에 떨쳐나서 내란무리들을 처벌하고 내전 한국전을 종식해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합시다. 머지않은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을 앞당겨오기 위해 민중민주당이 끝까지 싸워 나가겠습니다. 투쟁!